아, 커피 저기 가서 타서 넣게.
아, 그렇지.
잠깐만, 우리는 여기, 아, 멋있다. 멋있네. 우리는 이제 일로 가야 돼, 일로.
아이고야.
아이고, 저건 뭐야?
내일 봉정암에 2,000명이 온디야.
뭐 한대? 아, 그래?
응.
왜? 자, 이쪽으로 걸어와서, 이쪽은 백담사 가는 쪽, 이쪽은 봉정암. 표지판 보고 가면 돼요. 봉정암 10.6km. 자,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 뭐 하세요?
자, 이제 드디어 영시암에 도착했습니다. 한 번도 안 쉬고 사부작사부작 걸어왔는데, 한 지금 10시, 9시 20분? 드디어 이제 수렴동 대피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또
11시 5분입니다. 우리가 거기서 9시 좀 안 돼서 출발했으니까 여기까지, 어머, 여기까지 2시간.
어우, 올라가 팔바시
우와, 2시간 걸렸네요. 너무 멋져서, 가슴이 아파서, 아, 멋있어. 너무 멋있다. 야, 사진도 찍어야 될 것 같아. 아우, 멋있어. 아주 멋져요. 이것 봐봐.
아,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데.
우와, 우와, 우와. 아우, 멋져. 아우, 너무 멋져. 아우, 아우, 멋있어. 아우, 멋있어, 멋있어. 와, 여기가 어디야? 이게 용아장성은 아니겠지?
용아장성?
용아장성. 자, 이제 우리 8.4 왔네요. 이제 4.5, 대충 뭐 4.5라니까 여기서 한 1.2 빼면 한 3km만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얘들아.
우와.
여기 동네 된 것 때문에 사람들이 못 가잖아.
알아. 쌍룡폭포, 아빠 폭포 내려오고 있어요.
야, 저거.
다음 옆에 엄마 폭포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나요. 만나서 밑으로 흘러요. 흘러가요. 여기는 아들 폭포. 아, 단풍 너무 멋지죠. 드디어 봉정교까지 왔습니다. 지금 시각은 2시 몇 분이죠? 지금 3시인가 2시인가? 한 3시 됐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해탈고개 초입까지 왔습니다. 봉정암 0.5km. 아, 드디어 봉정암입니다. 저기 목탁 소리도 들리고 건물도 절 건물도 지붕이 보이고 있어요. 몇 시간 걸린 거야? 지금 4시입니다. 4시. 야, 이렇게 경내 모습. 아이고, 건물이 꽤 많네. 밑에부터 촥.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앞에 적멸보궁이 보이네요. 적멸보궁. 그 밑으로. 석가탑. 아, 이쪽에 사리탑. 사리탑 가는 데가 일로 가는 데고, 사리탑 오르는 길. 아, 여기에서 공양하는 거구나.
십수 뒤로 뺑 돌아가면 있답니다. <laughs> 오, 횡보리 배치기. 여기서 식사를 하는 데인가 보다. 저 아까 그 절 올라가는데, 이쪽이 이제 구법당 가는 길인가 봐요.
여기 이렇게 풀고 아니 핸드폰으로 안내드릴게요. 너네 올릴 건데. 아니 따로 저희도 하나 빼지. 그건 안 되나. 아무래도.
아, 멋져, 멋져.
그러네.
저쪽에 공룡능선 같아.
맞네.
그림이. 찍어보니까 그쪽이.
맞네.
아, 멋있다. 정말 멋있다. 이쪽에.
용아장성 그쪽으로 올라온 거 우리가 저 너머가 금강산이고
아, 멋있어. 멋있어. 어디가 금강산?
저 뒤에 안 보여. 안개 때문에 지금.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멋져, 멋져.
아니 안 보여.
한 바퀴 다 돌렸고, 여기 밑에 사리탑. 감사합니다. 사리탑까지. 아, 좋아. 5시 36분 드디어 소청대피소. 와, 아직도 이제 해가 다행히 안 넘어갔습니다.
지금 한 5시 한 50분 됐을 것 같아요. 45분, 50분. 이제 해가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소청대피소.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알았어.
약간 조심하겠다.
거기 닦고 여기다 주고 저희가 짐을 다 뺐거든요.
아, 예.
밖에, 안에 무슨 밖에 있어요.
아, 나도 마찬가지. 아니, 오늘 너무 많이 먹어. 아니.
너무 많이 먹어. 나 지금 너무 많이 먹어. 자, 짐 다 치는 거 있나 보고.
혹시 저쪽에서 한번 사진 한번 찍게요. 찍어줄게요. 그러니까 그 해하고 바다 있는데.
가자고 뒤에.
잠깐만, 잠깐만, 이거 들리고.
아니. 부딪히고.
폭포였어.
아, 없다.
여기다 폭포.
그래서 못 갔다고 하는구나.
죄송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우리는 점심을 먹고 있는데 그 점심이 바로 <laughs> 하댕코 미역밥, 미역국밥.
아, 먹을만 합니다.
좋고 이거는 라면 아직 안 됐어요. 여기 물가에, 바위에 물가. 아우, 멋있죠? 이런 데서
아, 그렇죠. 좌우에 산을 이쁘게.
이렇게 아름다운 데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잘 먹었다.
아, 드디어 대장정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쯤 됐나요?
4시 38분.
4시 38분. 아, 생각보다 1시간 한 30분 일찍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웬일, 웬일.
이 정도 많지.
타는 것 같아요. 자, 대장정 화이팅!